시사 이슈와 뉴스 인물과의 직격 인터뷰. 오늘을 살피고 내일을 준비합니다. 아침을 여는 통쾌한 시사 토크쇼. 여기는 육각수의 출발 경인대행진입니다.
자, 오늘의 시사평론, 아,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이슈로 시작을 해볼까요?
예, 첫 번째 이슈는 바이든 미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제 결승만 남았다입니다.
조 바이든, 예, 조 바이든 전 미국 부통령이 어제 십팔 일 그 민주당 전당대회 이 일차에 진행된 대의원 투표를 통해서 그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제 공식 선출이 됐어요.
예.
어, 천구백팔십팔 년 또 이천팔 년에 이어서 삼수 끝에 그 대권 도전 티켓을 손에 쥐게 됐다고 하죠.
예, 맞습니다. 오늘 공식 대, 대선 후보 이제 수락 연설을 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사 년 전 이제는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는 최종 득표율 육십 퍼센트를 얻은 이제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에게 패배한 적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에는 이제 주별로 돌아가며 이제 투표 결과를 발표한 이제 콜, 아, 롤 콜이라 그래서 이제 호선, 호선 이제는 발표가 있는데요.
네.
여기서 전체 대의원 중에서 이제 칠십오 점 육 퍼센트인 삼천오백오십팔 명으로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쟁자인 번, 버니 샌더스 이제는 상원 의원도 이제 중도의 바이든을 지지하면서 이제 경선 레이스를 포기해서 이제 무난히 승리를 했습니다.
음. 오는 그 십일월 삼일에 있을 그 미 대선의 대진표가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예. 예.
도널드 트럼프 대 조 바이든의 대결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생입니다. 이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이제 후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올해로 이제 칠십칠 세인데요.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을 꺾을, 꺾을 경우에는 취임 시기를 기준으로 해서 미 역사상 어, 최고령 대통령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는 이제 조 바이든 이제 후보에 대해서 슬리피 조, 이제 뭐 졸린 조다, 이제 나이가 좀 많은 거를 비꼬면서 예, <laughs> 그렇게 이제는 좀 호칭을 했습니다.
아니 뭐 요새 뭐 백이십 세 시대인데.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는 그 부통령 런닝메이트로 이제는 아시아계 흑인, 흑인 여성 중 최초로 이제 카말라 이제 해리스 상원의원을 지, 지목을 했는데요.
예, 예. 그렇죠.
어, 되게 젊은 의원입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보완을 했고요. 어, 여론조사만 보더라도 이제 현, 전체 판세는 현재로서는 샌더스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 년 전 대선 때는, 어, 민주당 힐러리 클린턴 후보가 전국 단위 여론조사에서는 육 퍼센트 차이로 트럼프 대통령을 앞섰지만 최종 대선에서는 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계속 이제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예. 자, 그런데 그 이번에 공개된 바이든 후보의 정강 정책에서 그 안에 그 우리나라와 미국 간 방위비 분담에 대한 내용이 또 있었다고 해요?
예, 맞습니다. 그 어, 수, 아홉, 그러니까 수, 아, 총 이제 정강정책이 이번에 공개가 됐는데요.
예, 예.
특히 한반도 관련 내용을 보면요, 어, 트럼프, 트럼프 탓에 동맹 시스템이 냉전 이후 최대 시험대에 직면했다. 그러면서 특히 한국 정부를 향한 방위비 분담금 인상 압박이 대표적인 동맹 갈취 사례다라고 이렇게 뽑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미국은 파트너를 폄하하고 동맹 간 긴장을 고조시키는 대신에 한국, 일본, 호주와 같은 역내 핵심 동맹과의 유대와 어, 관계를 이제는 강화해야 된다. 그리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음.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예, 예.
또한 북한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톱다운 방식에서 벗어나 동맹 강화 등 이제는 외교 캠페인을 구축해서 위협을 억제해 나가는 방식을 택하겠다라고 해서 현재 우리나라의 대북 정책과도 그 궤를 같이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만 이제 중국 문제에 대해서는 공화당과 마찬가지로 이제는 강경 대응 방침을 분명히 했는데요.
네.
다만 그 방법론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뭐 지금 현 트럼프 행정부처럼 이제 무차별적인 관세 폭탄을 뭐 하기보다는, 그래서 신냉전 같이 이제는 이런 뭐 대립 분위기를 뭐 유지하기보다는 다른 민주 국가들과 연합체를 형성해서 중국이 이를 무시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한마디로 국제 협력으로 대응하겠다라고 해서 차별화를 시도했습니다.
조 바이든 후보가 어, 아까 저 이- 이거 보고 아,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예.
당연한 건데도 기분이 좋아요.
예, 맞습니다.
뭐냐면 이제 한국 정부를 향한 방위비 분담금 인상 압박은 대표적인 동맹 갈취다.
예. 예.
예, 만약에 조 바이든 후보가 미 대선 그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좀 약간 또 이렇게 또 우리나라와의 어떤 그런 기조가 또 바뀔 수도 있겠어요.
예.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현 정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같이 대북 정책이라든지 혹은 외교 정책의 보조를 맞추기는 바이든 후보가 좀 수월한 거죠.
어, 에, 또 조 바이든 또 조, 또 성이 또 조씨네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자, 자, 그리고 어, 지난 오월에 그 미국에서 이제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그 조지 플로이드가 이제 조지 플로이드 숨지었잖아요.
예.
그 조지 플로이드가 이제 숨진 뒤에 그 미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인종차별 반대 시위가 일어났는데, 어, 그런데 이제 그 배경에는 미국 경찰이 보유한 면책 특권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면책 특권을 이제 없애자, 아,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바이든 후보와 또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이 또 이 부분에서 엇갈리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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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단 없애자는 표현보다는 좀 축소, 제한하자는 입장에서 좀 엇갈리는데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면책특권 제한에 좀 부정적입니다.
예.
그에 반해서 바이든 후보는 경찰 개혁의 일환으로 인권 침해 행위에 대한 면책특권을 제한을 하자라는 이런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네.
참고로 플로이드 유가족은 이미 바이든 지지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지지하겠죠.
예.
예, 면책 특권을 없애야 된다. 이쪽이 이제 바이든 쪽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나저나 이승기 변호사, 이 면책 특권이라는 이 단어가 좀 앞으로는 좀 축소라는 개념이 아니라 없어져야 된다고 봐요.
예. 예, 아무래도 아무래도 특권이라는 단어 자체가 아무래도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특권이 어떻게 보면은 권력이 될 수 있는 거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물론 뭐 이 면책특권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은 지금까지 우리 모든 국민들이 언론에서 모든 뭐 이렇게 뉴스에서 이렇게 봐왔겠지만은 단점도 상당히 많은 것 같다 보니까 이 부분도 좀 우리가 어 좀 깊게 이야기를 다뤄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아, 뭐 오늘 뭐 재판 있으신가 봐요. 되게 그 양복을 잘 데려서 오셨네.
아, 예, 오랜만에 꺼내 입은 양복 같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예, 아무튼 오늘 그 법정에서 잘 어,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아무튼 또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의 시사평론, 아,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아, 함께 했습니다.